아, 근데 그저 스님 전화번호 하나. 휴대폰. 아니, 나한테 문자 있어. 지난번 대선 때 그래서 이상한 방송
오늘 이 자리에 모인 울산 시민은 비탄에 빠지고 대통령께서도 여러분을 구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계십니다. 오늘 이 자리에 모인 여러 어른 스님 그리고 울산 시민과 불자 한 사람 한 사람이 파도를 잠재워 여러분을 이곳으로 인도하는 구조작업에 장애가 일어나지 않게 하기 위함입니다. 아빠를 위해서 보고 싶다는 친구를 생각해서 텅 빈 교실을 생각해서 먼저 돌아온 친구들을 생각해서 반드시 돌아와다오.
네, 이제 부처님 오신 날까지 울산 시내를 환하게 밝혀줄 연등의 불이 켜졌습니다. 이렇게 등을 밝힘으로써 외롭고 어둡고 슬픈 마음에 이 밝음과 따뜻함이 담길 바라며 어둠 속의 실종자들에게도 부디 밝은 빛이 전해지길 바랍니다. 네, 계속해서 조속한 구조로 실종자들이 무사 생환하기를 기원하는 정근이 있겠습니다. 네, 집전은 정토사 혜봉 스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나무영산불멸악수상교이시아 본사서가문이불 문이불 서가문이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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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가.